이러고 끝이 났습니다. 네. 어, 여기 영상에서 나오듯이 여기 아일랜드 이너프 파티룸에서 행사를 진행했고요. 안돼, 이거 할 말이 많아. 아, 이게 <laughs> 이거 지금 가려놓은 이유가 뭔지 알아? 이게 내 명찰이었거든? 어, 아니 이게 내 명찰이었는데 여기 인플루언서 내 이름이 적혀있는 거야. 아니, 내 실명이 적혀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laughs> 저, 받자마자 내 이름 적혀있길래 와 씨발 조졌다 이거 하면서 <laughs> 바로 받자마자 그냥 내 목에 걸어가지고 뒤로 뒤집어놨지. <laughs> 아니 이게 아, 나 깜짝 놀랐어. 내 실명 적혀있길래 뭐지 이거 왜 내, 내 이름 빠돌군 안 적혀있지?
어?
이제 생각을 해봤지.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이제 그 이제 하기 전에 운영자분께서 나한테 이제 이름하고 전화번호하고 이메일을 달라고 이제 디스코드로 나한테 말을 했어. 근데 이름 적을 때 이름하고 별명도 가능이라고 괄호가 적혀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이거 내가 굳이 별명을 적을 필요가 있나?
음.
어, 너 그냥 이름 적으면 되는 거야. 이제 이름을 적어놨지. 근데 어쩜 이게 명찰에 들어가는 이름인지 몰랐지 씨부레. <laughs> 어, 일단은 뭐 썰을 풀기 전에 뭐 FGT 하면서 뭐랄까 막 뭐, 뭐 엄청난 걸 했다 그런 건 안 했어 사실. 어, 내가 느끼기에 솔직히 막 엄청난 걸 했다 그런 건 안 했어. 어, 이제 <laughs> 내가 인게임적으로 뭔가 풀 수 있진 않단 말이지. 어느 부분이 바뀌었다 뭐가 어떻게 됐다 라고는 말을 못해. 나 솔직히 내가 음림이 없어가 없어 못 뽑았잖아. 그래가지고 그냥 들어가서 그냥 음림 플레이하고 그냥 음림 핥고 있는데 바빴고요. 네, <laughs> 딱히 인게임적으로 뭐가 바뀌었다라고는 솔직히 내가 막 확인은 못했고, 뭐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뭐야 그 씨비티에서 뭔가 바뀌었다라고 설명은 해줬는데 내가 듣기로는 아 이건 아 그지 저거 안 바뀌면 안 되지 당연하지 저거는 어 이건 이건 해줘야 했지 라고만 할 수 있다. 어 그냥, 그냥 당연한 거 있다고 생각해. 그냥 좀 게임 나아지면서 이제 부족했던 부분, 뭐 당연한 거잖아. 씨비티에서 부족했던 부분이나 이런 거 그런 거 채워가지고 이러 이렇게 됐습니다 라고 설명해 준 거야. 그냥 보면서 그냥 당연히 바꿔야 될 부분 바꿨다 생각해. 어 뭐가 바뀌었다고 이야기 안 해주고, 아 이야기 못 해주는 거지 정확히는. 어 아 근데 보니까 이거 이런 에프지티라는 행사 자체가 한국에서밖에 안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자세히 나도 잘 모르겠는데 딱 보면서 느낀 게 아 굉장히 본격적이더라고. 그래가지고 나는 이런 장소에 내가 초대돼서 왔다는 것만으로도 지금 <laughs> 그 인플루언서라는 여기 있잖아, 인플루언서라는 딱지 받고 왔다는 것만으로도 보면서 아 진짜 기분이 좋더라고 하면서 아 기분 존나 좋네 하면서 저기에 세맨 입고 저쪽에 이제 종말맨님 입고 하니까 보면서 아 뒤졌다, 내가 저런 사람들도 본다고. 심지어 나도 같은 인플루언서로 초대가 돼서 기분 좋아가지고 막 그 이제 혼자 혼자 막 자리에 앉아가지고 피식피식 웃고 있었지 막. <laughs> 아무튼 이제 에프지티의 총평은 어 굉장히 재밌었고 어, 좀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 생각했고 주는 것도 많고 어, 좀 재밌었다. 어, 잘했다. 굉장히 에프지티가 굉장히 잘, 잘했다 생각해. 어. 아무튼 엠씨도 잘 해주시고 게임 개발진 분들도 오셔가지고 막 이렇게 막 뭐가 어떻게 됐다 막 설명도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어, 재밌게 봐, 재밌게 했어. 어, 이벤트도 중간중간에 재밌게 했고 FGT 하는 거 보고선 아 이거 좀 진심이구나. 굉장히 한국 시장을 굉장히 좀 뭐랄까 이거 한국에서밖에 안 한 거잖아. 그러니까 한국 시장을 진심으로 생각해주고 있구나. 아 이게 버려지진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어 애초에 내가 이렇게 초대된 것도 그렇고. 아 솔직히 지금 뭐 구독자 지금 몇이야?
음?
오백오십칠 명이었나? 아 오백오십 명짜리 학고 새끼 초대해줬는데 <laughs> 나는 그냥 무한 감사지 그냥. 어? 그냥 그냥 무한으로 감사하는 수밖에 없지. 여기 인플루언서 딱지 박아준 거 보이냐고. <laughs> 여기 종말맨 님이라 여기 세매님도 여기 인플루언서 똑같이 박혀있다고. <laughs> 근데 이제 차마 내가 이제 아 저 인플루언서입니다 라고 하긴 좀 그래가지고 이제 명찰 뒤집어가지고 하긴 했는데 아무튼 아무튼 그랬다 라는 거지. 하고 이제 좀 이제 뭐 썰 같은 걸 풀어주자면은 아 굉장히 재밌는 썰이 많아. 어 니들이 생각하기에 진짜 재밌는 썰 개 많아. 내가 생각해도 아 이게 아 진짜 진짜 개 레전드였거든. 어. 그 첫 이제 이벤트를 했어. 이제 좀 굿즈 같은 걸 나눠주는 이벤트, 퀴즈 같은 거 맞추면 선물 주고 그랬단 말이야. 근데 이제 첫 번째 퀴즈가 그거였어. 이제 캐릭터 관련된 아이템을 이제 보여주면서 이게 누구의 누구의 아이템이냐라고 하면서 이제 그 이제 퀴즈 하는 게 있었거든. 이제 첫 번째가 양양이었고 그 다음이 당근이었어. 두 번째가. 나 첫 번째 양양 기억이 안 나가지고 넘겼거든. 근데 이제 두 번째에서 당근이 나온 거야. 그래서 내가 보자마자 손을 빨짝 들었지. 세 명이 들었어, 세 명이. 근데 나 혼자 이제 그 손 들면서 저요했거든. 어, 진행하시는 분들이 내가 저요를 했는데 다른 사람이 이제 손 든 거라고 착각을 한 거야. 이제 내가 말은 이제 내가 저요라고 했는데 이제 엠씨분들은 이제 그, 그 다른 사람이 이제 저요한 줄 안 거지. 그래가지고 같은 속도로 들었는데 그래도 저요라고 한 거에 이제 어드밴티지를 줘가지고 이제 그 사람한테 답변을 맞출 수 있는 기회를 주기로 했어. 근데 이제 그 사람은 알지, 자기가 저요를 안 했다는 걸. 어. <laughs> 자기가 저요를 안 했다는 걸 알지. 근데 이제 내가 지금 손 들고 있으니까 나 이제 날 날 막 뒤돌아보면서 나를 막 쳐다보더라고. 웃으면서 눈치를 존나 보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아 괜찮다고 이제 손 내리면서 내가 무언의 긍정을 해줬지. 아 괜찮다고. 아, 아 하시라고 그러면서 그냥 고개 끄덕끄덕 그러면서 자리를 넘겼지. 어. 그러니까 이제 맞춰가지고 그 캠배지 받아가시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아, <laughs> 내가 마음속으로 아씨 이걸 뺏기네. 아씨 아깝네. 근데 뭐 나도 이제 그 상황에서 솔직히 아 제가 저요라고 했는데 라고 하기엔 좀 그랬어 솔직히. 왜냐 나는 성격이 개씹 찐따 새끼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아 제가 저요했습니다 라고 말을 못하겠더라고. <laughs> 두 번째 퀴즈는 뭐냐? 두 번째 퀴즈는 아니 두 번째 퀴즈가 아니야. 두 번째는 미션이야. 미션. 인게임에서 그 튜토리얼 세 개가 있거든. 퀘스트 세 개. 그 퀘스트 세 개를 제일 먼저 깨는 거야. 제일 빨리 깬 사람한테 이제 마우스 장패드를 준대. 그래가지고 마우스 장패드라고? 야 씨발 이건 못 참겠는데 해가지고 미션 땅 하자마자 그냥 바로 존나 달려가지고 그 누구보다 빠르게 달려가지고 그냥 바로 미션 세 개 딱 클리어해버린 다음에 그냥 바로 저요 손 들었지. 그러니까 내가 일 등이었어. <laughs> 그냥 바로 일 등으로 미션 세 개 다 깨버리고 자랑스럽게 뭐 장패드를 받아왔다. 이제 내 실력으로 실력으로 쟁취한 거다.
명창군 리얼 리얼. 그러니까 이제 명조 씨비티 하루도 안 거르고 뒤지게 한 보람이 있었지. 세, 이제 세 번째 임무 타임이 왔어. 세 번째 미션은 뭐냐? 세 번째 미션은 장소 맞추기야. 장소 맞추기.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어가지고 이런 맵이 있잖아. 그럼 이제 맵에 맵을 뭐 이렇게 좀 보여줘. 그래가지고 여기를 찾아가라는 거야. 맵이 이렇게 있으면은. 아니면 뭐 이런 거 보여줘. 이런 사진 보여준 다음에 맵에 찾아가라서 제일 먼저 간 다음에 손을 들어라야. 근데 이제 상품이 이거야. 상품이 두 개였어 딱. 이 방돌이 방순이 아크릴 스탠드. 아크릴 스탠드 두 개밖에 없대. 그래가지고 씨발 두 개라고? 야 이건 진짜 못 참는다. 야 리얼리티도 뒤졌다. 그냥 이거는 죽는 한이 있더라도 그냥 내가 무조건 가가지고 내가 일 등으로 먹는다 했지. 이제 이제 시작이 됐는데 뭘 보여줬냐. 황룡 지역에 그 우리 맨날 마을 있잖아. 마을 보여주는 거야. 그래가지고 뒤졌다. 나 저기 바로 안다 해가지고 그냥 삼, 이, 일 하자마자 그냥 바로 보자마자 존나 뛰어갔지. 바로 올라가가지고 번쩍 손을 들었지. 내가 또 일 등이야. 내가 바로 이제 일 등으로 해가지고 옆에 있던 운영진 분한테 검사 받고 확인 받아가지고 오케이 사인 받고서 그냥 바로 아크릴 스탠드 받았지. 심지어 근데 아크릴 스탠드가 방돌이가 아니야. 방순이었어. 아 기분이 그때 그때 막 무언의 환호했어. 막 으아 방순이다 이러면서. 그렇게 해서 이제 끝나고 네 번째 퀴즈도 뭐 그냥 뭐 명조의 막 장비 시스템인데 이것은 무엇이냐라고 하면 이제 막 에코 막 이런 식으로 막 대답하는 그런 퀴즈 같은 것도 하고 했는데 답은 알았는데 손 안 들고 그냥 난 받은 게 많으니까 애초에 야 장패도 하고 아크릴 스탠드 쓸어 갔는데 <laughs> 이거 뭐 더 할 필요가 있어? 내가 좀 미안해가지고 다른 사람들한테 더 받으면 그래가지고 그냥 넘어가고 이 퀴즈들을 풀면서 내가 딱 마음속으로 생각을 했지. 그래도 내가 명조 열심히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어 그렇게 하고 이제 또 뭐 있냐? 아 맞아, 그거 이야기해야지. <laughs> 이건 진짜 개 레전드인데 <laughs> 뭐냐면은 아까 말했잖아, 세매님하고 종말맨님이 오셨다고. 근데 나는 종말맨, 자, 난 처음에 종말맨님인지 몰랐어. 나는 처음에 얼굴에 검은 가면 쓰고 있길래 뭐지 검은 이런 이런 자리에서 검은 가면 쓰고 있는 사람은 종말맨님밖에 없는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그러니까 맨날 가면 쓰고 나오시니까 저 종말맨님인가? 근데 아닌 것 같기도 해요. 그래가지고 그냥 어 그러려냐고 있는데 이제 난 자리에 앉아 있었지. 근데 <laughs> 저기 옆에서 그 종말맨님으로 추정되는 분이 이제 거기 뭐 엠씨분들이랑 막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 좀 지인인가봐. 어, 인플루언서끼리 막 두루두루 알고 지내잖아. 그래가지고 막 이야기를 나누고 있더라고. 그래서 난, 난 조, 나 앉아가지고 안 듣는 척 하면서 이제 그냥 귀담아 듣고 있었지. 근데 마침 음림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야기 막 귀담아 듣고 있었지. 근데 갑자기 그 종말맨님이 그 뭐야 구글에다가 음림 치는 거야. 아무튼 여기 딱 쳤는데 쳤는데 웃긴 게 뭐냐, 내 여기가 음림 치면 내 영상 나오거든? 여기 음림 치면 내 영상 나오거든, 동영상에. 그래서 이미지에서 내 썸네일을 보는 거야. 그래가지고 옆에서 이미지 보는데 내 썸네일 보면서 아 얘가 옛날엔 이런 얼굴이었다 이러면서 여기 여기 얼굴 있잖아, 여기 사진 있잖아, 사진 이거 이 썸네일 내 거 있거든 여기. 어 이거 이거거든. 이 썸네일 이제 유, 이제 구글에 검색해가지고 어 딱 보는 거야. 그래가지고 와 씨, 저거 내 건데 이러면서 이제 마음속으로 이제 와 내 걸 검색해서 보고 있네 이러는 거야. <laughs> 아, 이러면서 와 씨발 저거 내 영상인데 이러면서 옆에서 막 얘가 옛날에 이렇게 생겼다고, 음림이 옛날에 이렇게 생겼다고 하면서 막 이야기 나누길래 내가 이제 오만 가지 생각을 다 했어. 저 옆에 가가지고 어 그거 제 영상인데 와 이러면서 이지랄 해볼까 이 생각하다가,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존나 갑분싸일 것 같아가지고 내가 안 그래도 개찐따 새끼니까 그냥 마음속으로 막 피식피식했지. 와 씨발 내 거 검색해서 내 거 넌서 멍사 보고 있다고. 와 씨발 마음속으로 아는 척하고 싶은 거 존나 꾸역꾸역 참으면서 막, 아, 아 진짜 아는 척하고 싶었어. 와, 씨. 사실 힐끔거리면서 피식하는 게 더, 아니 어쩔 수 없잖아. 어? 아니 어떻게 아는 척을 해. 저긴 대형인데. 굉장히 보람찼다. 음, 재밌었어. 어, FGT 재밌어. 다음에도 이런 행사 있으면은 좀 불러줬으면 좋겠다. 어, 불러줬으면 좋겠다. 어, 나 이런 거 좋아한다. 어, 라는 거지. <laughs> 아, 그래서 명조 언제 출...